반갑습니다. 퀀텀코인 홀더분들 코식입니다. 자, 퀀텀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다가가고 있어요. 오늘 이제 맥점이었던 사천 원까지 돌파하려고 했지만 매도 물량이 조금 쏟아져 나왔죠. 하지만 여전히 긍정적이라고 제가 평가를 하고 있는 건 이 팔월 달에 들어왔던 거래량들이 나간 흔적이 많이 없습니다. 그렇다는 건 여전히 이 삼천 원부터 오천 원까지 지금 육십 퍼센트 이상을 끌어올렸던 이 퀀텀 같은 경우는 여전히 그 근간이 살아있다. 퀀텀 같은 경우는 어떤 코인이에요? 지금 중국 기반의 코인이자 플러스 에이아이만 지금 그동안 많이 해왔었죠. 그러다 보니까 딥시크가 좀 이슈가 됐을 때 같이 올라왔었는데 이제는 뭐가 추가돼요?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 스테이블 코인까지 추가된다? 그러면 중국이 지금 안 그래도 위안화 관련돼서 말을 하고 있는데 이 퀀텀이 뭐가 될 수 있다고요? 지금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 첫 번째 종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도할 필요가 있나요? 절대로 매도할 필요가 없다. 저 코식이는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 실제로 퀀텀 같은 경우는 신규 에이아이 에이전트 엘리까지 먼저 출시를 하면서 그동안 이제 딥시크라든지 지금 어디에요? 이 챗지피티랑 연동이 되는 에이아이를 만들어주면서 이제 피디에프 파일까지도 계속해서 이 에이아이가 만들어줘요. 그 말은 내가 에이아이에 예를 들어서 야, 퀀텀 호재 가르쳐줘 그러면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준다고요. 그만큼 점점 점점 실사용이 가능하게 뭘 보여줄 수 있어요? 이 성과를 먼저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대표적인 코인이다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혹시 아시나요? 트럼프의 차남이 홍콩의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지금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엄청난 강국이라고 대놓고 한번 말해줬는데, 자, 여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자, 중국은 현재 가상화폐 거래를 전면 금지하고 있지만 위안화 국제화를 촉진하기 위해서 위안화 기반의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은 허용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앞서 로이터 통신은 중국 당국이 이 문제를 내부적으로 논의 중이라고 밝혔고, 이게 아마도 구월 달에서 시월 달 위안화 이 스테이블 코인이 나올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구월 달에 시월 달 이후 누가 나와요? 퀀텀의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됩니다. 저는 이게 모두 다 계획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물론 이 퀀텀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구십이 일이 남았어요. 그러면 지금 팔월 달 기준으로 이제 올해 사 분기 안쪽으로 발표가 되죠. 십일월 달에서 빨라도 십이월 달 안쪽으로 출시가 될 거기 때문에 아직 먼 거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도 이렇게 하죠. 어, 그러면 내가 굳이 끌고 가야 되나? 하실 수 있는데 그 전에 뭐가 들어요? 이 중국 규제가 철폐가 될 것이고, 플러스 이 퀀텀이 하고 있는 에이아이는 그대로 끌고 갈 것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펀더멘탈 가치가 올라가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 차근차근 발표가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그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어마어마한 기회가 생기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보신다면 이 퀀텀 자체를 그래서 저희가 언제 한번 잡아드렸냐? 이때 한번 잡아드려요. 퀀텀 같은 경우는 팔월 십구일 날 이때 한번 잡아드립니다. 팔월 십구일이면 이때거든요.
자, 이때 저희가 왜 잡아드렸냐면 지금 이평선 위로 전부 다 지금 백이십일 선이 눌러주죠. 그런데 거래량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 말은 거래량 계속해서 조금씩 들어와 준다면 어떻게 돼요? 여기 지금 이 맥점 돌파해서 다시 한번 날아갈 수 있겠다. 그래서 어디까지 저희가 먼저 봐요? 여기 이제 칠월 달에 올랐던 삼천오백 원까지 먼저 보고 일 차적으로 매도해요. 그리고 나머지 비중으로 이 사천칠백 원에 매도 도와드리는데 그만큼 이제 시장이 뭐예요? 외부의 매크로 이슈로 변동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미 호재거리가 나와주고 있고 플러스 뭐예요? 이제 실질적으로 성과가 나올 수 있는 이런 코인들은 우리가 끝까지 한번 끌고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미 거래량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고 실제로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퀀텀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도할 필요가 있다 없다? 절대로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얘네가 지금 여기 꼬리 그렸던 이 구간이죠. 내가 지금 이 퀀텀이 어떠면 얼마예요? 저는 이 삼천육백 원에서 여기 이제 사천 원 구간까지 왔을 때 정말로 저점에 매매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거를 한 시간 봉으로 보면 더욱더 명확해지는데 얘네 여기죠, 여기. 이 거래량이 실렸던 구간인들이에요. 이 너무 바닥 제외하고도 이 거래량이 실렸던 구간을 생각한다면 삼천육백 원에서 사천 원에 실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당장 퀀텀이 없다면 지금 물량을 확보하고 싶다 하신다면 이 숫자 삼천육백 원에서 사천 원 꼭 기억을 해주시고 이 거래량이 터졌을 때, 자 여기죠. 이 거래량이 터졌을 때가 여기에요. 그러면 얘가 최소한 이 고점에서도 계속해서 매집이 나오고 있다는 거잖아요. 얼마예요? 사천 원부터 최소 사천팔백 원까지. 그러면 이 구간에서 이 물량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최소 몇 프로예요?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가까이 이 퀀텀을 띄울 것이기 때문에 그때가 우리가 퀀텀을 매매할 수 있는 뭐예요? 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셨나요? 좋아요. 그러면 제가 이때 거래량 터질 때, 지금 같은 거래량 말고 다시 한번 칠월 달처럼 거래량 터졌을 때, 팔월 달처럼 거래량 터졌을 때 제가 이 퀀텀 다시 한번 신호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저희 코식이와 함께 이 퀀텀 끌고 가겠다 하신 분들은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숫자로 일 번만 문자로 보내주신다면 코식이의 무료 공부방 링크 잡아드릴 거고, 퀀텀이라고 보내주신다면 새로운 진입 타점 그리고 세력들의 목표가 잡아드리면서 단기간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게 저 코식이가 직접 도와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저 코식이와 함께 이 퀀텀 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분들께 처음 인사드린 기념으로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 있는, 정말 이번 년 최소 이 삼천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하나 찾아왔는데 제가 딱 세 가지 보내드릴 거예요. 자, 종목명, 그리고 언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자 그리고 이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한번 잡아드릴 거니까요. 여러분께서 조금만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이미 이십일 년에 이만 사천 퍼센트 가까이 어마어마하게 폭등을 한 코인이에요. 특히 보신다면 새로운 돈, 이제 엔에프티 이천이십이 년 일상으로 스며들 수 있을까 이러면서 정말 많은 것들이 지금 차근차근 나와주면서 지금 엔에프티와 자 이십일 년에 뭐 있었어요? 지금 이 엔에프티 관련된 종목들 뭐 나이키부터 해가지고 정말 이제 글로벌 기업들까지 찾아오면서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죠. 그런데 이게 대체불가 토큰이 실제로 아무 의미 없다는 걸 알면서 정말 많이 내려왔었어요.
자, 실제로 하락장과 맞물리면서 이 종목 어디까지 떨어졌죠? 정말로 구십 퍼센트 가까이 폭락을 했어요. 심지어 나이키까지도 지금 엔에프티 오 년 전 사십이억짜리가 되면서 지금은 이백구십만 원짜리가 된 거예요. 정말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까지 하방을 한 건데 최근 들어서 얘가 특이했던 게 이십사 년 들어서 뭐가 들어요? 이 강력한 매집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이후에 얘네가 지금 보시면 정말 강력하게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제가 그 이유를 찾아봤어요. 그런데 얘네가 이 스테이블 코인 시대가 곧 온다고 전담 조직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법제화 대비 나선 은행들과 함께 지금 뭘 했어요? 계속해서 강력하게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밀어붙이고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이 카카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또 유사했었죠. 이 스테이블 코인의 카드사도 비상 이번 주 첫 티에프 회의를 하고 있고요. 상표를 등록하고 티에프에 나서고 카드업계 이 스테이블 코인의 대응이 본격적인데 대표적으로 오월달에서 유월달 칠십 퍼센트가 급등한 이 카카오가 그러한 대표적인 성공주자로 알려지고 있었죠. 자, 그런데 여기 있던 자금들이 전부 다 지금 빠져가면서 이 카카오 지금 오만 원도 위험, 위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이 본격적으로 주식이 아니라 어디 쪽으로 이 코인 관련돼서 지니어법, 이 지니어스법을 만들어주면서 칠월달 전부 다 자금이 빠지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팔월달 다시 한번 매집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인데, 특히 칠월달부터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된 이후 서학개미들은 이더리움과 관련된 종목들에 엄청난 집중을 했고, 칠월달 지금 봉 보신다면 이 칠월달 들어서 엄청나게 강력한 매집들을 들어놔놓고 지금 위에 꼬리 그리면서 뭐하고 있어요? 쭉 지금 이거를 눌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호환과 벌써부터 지금 관련된 mainnet이 출시가 되어 있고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까지 이 코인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의 통합에 앞장서고 있는 모습이에요. 실제로 지금 칠월달 이런 기사가 나오는데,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신생 암호화폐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이전에 이곳으로 알려진 웹쓰리 뱅킹 회사와 파트너십을 발표했다. 자, 지금 더블록에 따르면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신생 암호화폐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이전에 이곳으로 알려진 자, 이곳과 웹쓰리 뱅킹 회사와 계속해서 파트너십 맺어왔었고, 이란으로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을 자사의 웹쓰리 뱅킹 솔루션에 통합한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 대놓고 지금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변동성이 생기긴 했지만 여전히 시장은 돈을 쓸어담고 있는 게 누구들이에요? 전부 다 이 스테이블 코인이 전부 다 쓸어담고 있다는 것이고, 이 하반기 이 스테이블 코인의 테마의 대장이죠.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잡아드릴 거예요. 매매 타점과 트럼프 일가의 목표가, 그리고 하반기 일정과 이 파트너십 호재까지 전부 다 싹 다 잡아드릴 이번 히든 코인. 내용이 딱 정리가 가능해요. 자, 하반기 삼천 퍼센트 이상 떡상할 수 있는 이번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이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 파트너십 맺었고 이더리움 기반의 mainnet까지 출시가 끝나갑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매집들이 계속해서 지금 들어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래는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매집이 얼추 끝나간다는 것이고, 저희가 실제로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에서 이렇게 종목 관련된 브리핑은 다 해드려요. 지금도 이렇게 그냥 문자 한 통 보내시면 다른 말 안 합니다. 그냥 링크 보내드려서 바로바로 입장하실 수 있게 제가 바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처럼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예요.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문자로 일 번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금전적인 요구는 아예 없고요. 그리고 가입 요구 또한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공부방에서 지금도 이제 팔월 달 이제 리플을 먼저 잡아드리면서 지금 대응 하나하나 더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이거는 단타 종목이에요. 하지만 삼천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아직까지도 지금 꺼내두지 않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이런 히든 코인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지금처럼 숫자로 일 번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